1980년대 초, 세계는 그야말로 기술혁명의 한가운데 있었지만 그 첨단 기술의 심장부는 오직 한 나라에 의해 뛰고 있었습니다. 바로 일본이었죠. 당시 일본은 반도체, 특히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 감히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거대한 성벽을 쌓아 올린 기술 제국이었습니다. 전 세계의 모든 전자기기, 컴퓨터가 일본의 손에서 탄생한 반도체 없이는 움직일 수 없었을 정도였으니 그 위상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짐작이 가시죠. 정교한 로봇팔이 쉴 새 없이 움직이고 먼지 한 톨 없는 클린룸에서 미래 기술이 만들어지는 일본의 공장들은 마치 SF 영화의 한 장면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 시기, 동아시아의 작은 나라 한국에서 모두의 비웃음과 냉소 속에서 믿기 힘든 선언이 터져나옵니다. 우리가 감히 반도체를 만들겠다. 이 선언은 당시로서는 죽느냐 사느냐를 건 한 국가의 운명을 좌우할 무모한 도전으로 비쳤습니다. 모두가 한국이 과연 계란으로 바위치기 아니냐 미어 고개를 저었죠. 과연 이 무모해 보이는 시도가 어떻게 세계 기술 지도를 완전히 뒤바꾸는 드라마틱한 성공 신화로 이어질 수 있었을까요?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이 거대한 도전에 숨겨진 이야기, 그리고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든 한국인들의 집념과 그 결정적인 순간들을 지금부터 함께 파헤쳐 볼까 합니다. 1970년대 후반부터 1980년대 초까지 전 세계 반도체 시장의 패권은 일본이 쥐고 있었습니다. 특히 컴퓨터의 두뇌 역할을 하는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는 그야말로 압도적인 지배력을 자랑했죠. 일본은 최첨단 기술과 대규모 생산 설비를 바탕으로 세계 시장의 70% 이상을 장악하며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기술 장벽을 세워두었습니다. 국제기술 컨퍼런스에 나선 일본 엔지니어들의 얼굴에는 자신감과 여유가 넘쳐 흘렀고 그들의 발표는 곧 세계 기술의 표준이 되곤 했습니다. 반면 당시 한국의 산업 기반은 매우 열악했습니다. 섬유나 신발 같은 경공업이 주를 이루었고 반도체 같은 첨단 기술 산업은 그야말로 꿈같은 이야기였죠. 공장들은 대부분 낡고 기술 수준은 선진국에 비해 한참 뒤떨어져 있었습니다. 하이테크라는 단어는 먼 나라의 이야기처럼 들렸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이 반도체 산업에 뛰어들겠다고 하자 국내외에서는 회의적인 시선과 냉소가 쏟아졌습니다. 지금까지 만들던 옷이나 신발이나 잘 만들지 갑자기 반도체라니 가당키나 한 일인가요? 이런 반응은 어쩌면 당연했을지도 모릅니다. 당시 한국의 기술력과 인프라는 일본과 비교조차 할 수 없을 만큼 초라했으니까요. 일례로 당시 한국의 한 기업인이 미국에서 반도체 기술을 배우려 했을 때 그곳 관계자들은 한국이 반도체를 만든다고요?
그건 마치 개미가 코끼리를 잡겠다는 것과 같은 이야기입니다. 라며 비웃음을 날렸다고 합니다. 그만큼 한국의 반도체 산업 진출은 현실과 동떨어진 무모한 도전처럼 보였습니다. 국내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막대한 자본과 인력이 필요한 반도체 사업에 투자하는 것에 대해 많은 이들이 반대했고 실패할 경우 국가 경제에 치명타가 될 것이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높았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이대로 가다가는 영원히 선진국을 따라잡을 수 없을 것이라는 위기감과 함께 미래를 위한 과감한 투자가 필요하다는 절박한 외침이 터져나왔습니다. 이처럼 절망감과 압도적인 기술 격차 속에서도 일부 한국의 기업인들은 미래를 내다보는 혜안으로 이 거대한 장벽을 넘어서고자 고뇌했습니다. 그들은 밤늦도록 회의실에 모여 과연 이길 수 있을지, 아니, 이길 수 없더라도 이 싸움을 시작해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고민을 이어갔죠. 당시 한국의 상황은 마치 거대한 폭풍우 속에서 작은 배 한 척이 망망대해로 나아가려는 모습과 같았습니다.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손가락질했지만 누군가는 그 불가능 속에서 한 줄기 희망을 보았던 것입니다. 과연 이들은 어떤 결정을 내리게 될까요? 그리고 그 결정이 가져올 파장은 또 얼마나 거대했을까요? 우리는 이제 그 무모한 도전을 향한 첫걸음을 떼는 순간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네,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손가락질했던 그 순간에도 한국의 기업인들은 미래를 향한 과감한 결단을 내렸습니다. 마치 거대한 폭풍우가 몰아치는 망망대해에 작은 배 한 척을 띄우듯 그들은 국가의 사활을 건 무모한 도전을 시작했죠. 막대한 자본과 인력을 쏟아부어 반도체 사업에 뛰어들기로 선언한 것입니다. 이 결정은 단순한 산업 확장을 넘어 대한민국이 세계 무대에서 기술 독립을 이루어낼 수 있을지 없을지를 판가름하는 그야말로 죽느냐 사느냐의 기로에 선 베팅이었습니다. 허허벌판에 반도체 공장 부지를 마련하고 첫 삽을 뜨던 그 순간, 현장의 모든 이들은 기대와 함께 엄청난 중압감을 느꼈을 겁니다. 하지만 그들의 눈빛에는 불확실성 속에서도 한 줄기 희망을 찾아내려는 강한 의지가 담겨 있었죠. 이처럼 위대한 여정의 첫걸음을 떼었지만 그들을 기다리고 있던 현실은 상상 이상으로 가혹했습니다. 기술 정보의 부재, 열악한 인프라, 그리고 핵심 인재 확보의 어려움은 마치 거대한 삼중고처럼 한국의 발목을 옥죄었으니까요. 당시 한국에는 반도체 기술의 기역자도 제대로 아는 사람이 드물었습니다. 모든 첨단 기술 정보는 철저히 베일에 쌓여 있었고 해외 선진 기업들은 자신들의 오랜 노하우를 공유하기를 극도로 꺼렸죠.
마치 망원경 없이 밤하늘의 별을 찾으려는 것처럼 우리는 맨땅에 헤딩하는 심정으로 모든 것을 처음부터 파고들어야 했습니다. 기본적인 설계도조차 구하기 어려웠던 시절, 연구원들은 밤늦도록 현미경에 눈을 붙이고 씨름하며 복잡한 회로도를 하나하나 해독하려 애썼습니다. 첨단 기술을 개발하기 위한 기반 시설은 어땠을까요? 선진국에서는 로봇팔이 정교하게 움직이는 자동화된 클린룸을 자랑했지만 한국의 현실은 너무나 달랐습니다. 깨끗한 공기조차 사치스러웠던 열악한 환경에서 연구원들은 먼지와의 전쟁을 벌여야 했고, 기본적인 연구 장비조차 제대로 갖춰지지 않아 수많은 시행착오를 맨몸으로 부딪히며 겪어내야 했습니다. 마치 흙먼지 날리는 운동장에서 올림픽 금메달을 따려는 선수들처럼 그들은 불리한 여건 속에서도 끈질기게 매달렸습니다. 무엇보다 큰 난관은 바로 핵심 인재의 부재였습니다. 반도체 분야의 전문가는 그야말로 가뭄에 콩 나듯 귀했고 어렵사리 모셔온 인재들조차도 모든 것을 처음부터 새로 배우고 익혀야 하는 처지였습니다. 밤샘 연구는 일상이 되었고 지친 몸을 이끌고도 현미경과 회로도 앞에서 떠나지 못하는 엔지니어들의 모습은 당시의 절박함을 고스란히 보여주었죠. 그들은 가족과의 시간, 개인의 삶까지 기꺼이 희생하며 오직 성공이라는 단 하나의 목표를 향해 쉼없이 나아갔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당시 세계 시장을 압도적으로 주도하던 일본 기업들의 견제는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한국의 도전을 비웃는 것을 넘어 핵심 기술 이전을 노골적으로 거부하며 그들의 진입을 막으려 했습니다. 기술 특허 장벽은 마치 거대한 철벽처럼 한국의 발목을 옥죄었고 조금이라도 자신들의 기술에 근접하려 하면 바로 경고와 압박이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거인이 난쟁이의 발버둥을 비웃듯 기술의 문을 굳게 걸어 잠근 것입니다. 이처럼 사방이 막힌 답답한 상황 속에서 좌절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겁니다. 수많은 연구원들이 밤낮 없이 매달렸지만 번번이 벽에 부딪히는 경험은 그들을 지치게 만들었죠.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이 도전은 단순한 기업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미래가 걸린 사활을 건 베팅이었으니까요. 그들은 불확실성 속에서도 한 줄기 빛을 찾기 위해 고군분투했습니다. 실패를 거듭할수록 오히려 오기가 생겼고 불가능하다고 말하는 목소리에는 더욱 강한 도전 정신으로 맞섰습니다. 이 거대한 장벽 앞에서 한국은 과연 어떤 전략으로 돌파구를 찾아 나갈 수 있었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그 피와 땀으로 일군 작은 성공의 순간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거대한 장벽을 넘어선 한국의 이야기가 시작될 것입니다. 거대한 장벽 앞에서 한국은 과연 어떤 전략으로 돌파구를 찾아 나갈 수 있었을까요? 그 물음의 답은 바로 작은 성공들의 연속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말했던 시절, 한국은 마침내 첫 결실을 맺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64K DRAM이었죠. 1983년 이 작은 메모리 반도체 칩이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을 때 이는 단순히 하나의 제품을 넘어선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마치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을 찾아낸 탐험가들처럼 한국의 반도체 연구원들은 거대한 기술의 벽에 첫 균열을 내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성공은 결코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64K DRAM 개발을 위해 수많은 연구원들은 밤낮 없이 현미경과 씨름해야 했죠. 작은 회로 하나하나에 온 신경을 집중하며 수없이 많은 실패와 좌절을 겪어야 했습니다. 때로는 불량품 더미 속에서 밤샘하며 문제의 원인을 찾아 헤매기도 했고 답을 찾지 못해 절망의 늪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실패는 또 다른 시도의 밑거름이 되었고 한계를 뛰어넘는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불굴의 집념으로 한 걸음씩 나아갔습니다. 당시 일본이 쌓아 올린 기술의 성벽은 여전히 높았습니다. 세계 시장은 일본의 첨단 반도체로 가득했고 한국의 기술은 그에 비하면 한참 뒤처져 있었죠. 하지만 한국은 단순히 일본을 모방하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치열한 기술 경쟁 속에서 한국만의 전략적 선택들이 빛을 발하기 시작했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시장의 흐름을 읽고 과감한 투자와 혁신적인 생산 방식을 도입하는 용단도 필요했습니다. 예를 들어 일본이 특정 기술에 집중할 때 한국은 미래 시장의 흐름을 예측하고 과감히 새로운 기술 표준에 도전하는 방식으로 자신만의 영역을 개척해 나갔죠. 이러한 노력 덕분에 한국 반도체는 조금씩, 하지만 꾸준히 기술 격차를 좁혀나갈 수 있었습니다. 64K DRAM을 시작으로 256K, 1m, 그리고 4m DRAM에 이르기까지 한국은 매 세대마다 놀라운 속도로 기술을 발전시키며 일본과의 간극을 줄여나갔습니다. 국제기술 전시회에서 한국 제품이 처음으로 주목받기 시작했을 때의 그 감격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겁니다. 이제 한국은 더 이상 기술의 변방이 아니라 세계 반도체 시장의 한 축으로 당당히 자리매김하기 시작한 것이죠. 하지만 이들의 여정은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1997년 대한민국을 덮친 외환위기는 국가 경제 전체를 뿌리째 흔들어 놓았습니다. 수많은 기업들이 도산하고 국민들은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야 했죠. 이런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도 한국의 반도체 기업들은 미래를 향한 투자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위기를 기회 삼아 더욱 강력한 체제 개선과 기술 혁신에 매진했습니다. 다른 산업들이 투자를 줄일 때 반도체 분야는 뚝심 있게 연구개발과 설비 투자를 이어갔습니다. 이는 단기적인 이익보다는 장기적인 안목으로 미래를 내다본 과감한 결정이었죠.
마치 거센 폭풍우 속에서도 묵묵히 항해를 멈추지 않는 배처럼 한국 반도체는 흔들림 없는 투지로 다음 도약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피와 땀으로 일군 작은 성공들이 모여 한국은 세계를 놀라게 할 거대한 반전을 만들어낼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피와 땀으로 일군 작은 성공들이 차곡차곡 쌓여 한국은 마침내 세계를 놀라게 할 거대한 반전을 만들어낼 준비를 마치고 있었습니다. 1997년 외환위기라는 거대한 시련 속에서도 투자의 끈을 놓지 않았던 그 굳건한 믿음과 끈기가 이제 전 세계를 향해 한국의 저력을 증명할 때가 온 것이었죠. 마치 거대한 폭풍우를 뚫고 나아가 빛나는 태양 아래 도달한 배처럼 한국 반도체는 흔들림 없는 투지로 다음 도약을 향해 힘껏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역사적인 순간이 찾아옵니다. 한국은 마치 거대한 파도를 넘어선 서퍼처럼 일본이 굳건히 지키던 세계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최정상에 우뚝 서는 경이로운 장면을 연출하게 됩니다. 지난 수십 년간의 땀과 눈물이 응축된 그 순간 전 세계는 경이로운 눈으로 한국의 저력을 바라보았죠. 한때 아무도 예상치 못했던 이 무모한 도전이 이제는 세계 경제의 판도를 뒤흔드는 거대한 성공 신화로 자리매김한 것입니다. 한국의 반도체 산업이 이룬 이 눈부신 성과는 단순히 한 기업의 성공을 넘어 국가 경제 전체에 막대한 파급 효과를 불러왔습니다. 수출 전선의 최전방에서 대한민국 경제를 견인하는 핵심 동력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국제사회에서 한국의 위상을 완전히 뒤바꾸어 놓았죠. 과거 기술의 변방으로 여겨지던 나라가 이제는 첨단 기술을 선도하는 강국으로 당당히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된 것입니다. 한국산 반도체가 전 세계 스마트폰과 컴퓨터, 그리고 수많은 첨단 기기의 심장이 되어 그 성능을 좌우하게 될 것이라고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요? 이것은 단순히 기술의 승리를 넘어 한 국가가 스스로의 운명을 개척하며 불가능을 가능케 한 위대한 의지의 승리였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일본의 압도적인 기술 독점이라는 거대한 벽 앞에서 무모한 도전을 시작했던 한국이 수십 년간의 피땀 어린 노력과 불굴의 의지로 마침내 세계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정점에 서는 순간은 단순한 기술적 성취를 뛰어넘는 강력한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한국인들의 꺾이지 않는 투지와 혁신 정신이 만들어낸 이 드라마틱한 반전은 전 세계인에게 깊은 자부심과 함께 불가능은 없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선사했죠. 이는 한 국가의 운명을 바꾼 실로 감동적인 드라마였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기술 강국의 위상 뒤에는 이처럼 불가능에 도전했던 수많은 선배들의 숭고한 희생과 집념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헌신적인 노력이 없었다면 지금의 대한민국은 결코 존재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비단 반도체 산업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닥쳐올 현재와 미래의 수많은 도전에 직면했을 때 과연 우리는 이들의 이야기에서 어떤 교훈과 영감을 얻을 수 있을까요? 기술 독립이라는 위대한 정신은 반도체뿐만 아니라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한국의 발전을 이끌어온 강력한 원동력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한국의 위대한 기술 도전사를 함께 살펴보며 그 숨겨진 이야기들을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